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각이나 궁궐이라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십일월 십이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이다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큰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의 일상은 그 자체가 하나님의 기적임을 알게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또 숨을 쉬고 일어나 일할 수 있다는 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기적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은 창조되었고 또 지금도 그 하나님의 질서 속에 세상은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그렇게 창조하시고 그 말씀으로 지금도 세상을 운행하고 계시지만, 문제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세상의 번영과 풍요를 하나님보다도 더 의지한다는 것이지요. 특히 고대 애굽 사람들에게 나일강은 생명과 번영의 상징이었습니다. 나일강이 범람해야 농작물이 풍성했기에 나일강 물이 결국 풍요의 근원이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신앙을 뒤흔드셨습니다. 나일강을 피로 바꾸시고 또 그곳에서 수많은 개구리가 올라오게 하심으로 진정한 번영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산과 풍요의 상징인 개구리가 오히려 재앙이 되는 사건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번영은 결국 저주가 되고 하나님 안에 가난은 오히려 복이 됩니다.
이 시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없이 추구하는 번영의 허상, 그리고 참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주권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일강이 피로 변했음에도 여전히 완강한 바로의 마음을 꺾기 위해 두 번째 재앙을 애굽 땅에 내립니다. 그것이 바로 개구리의 재앙이었습니다. 당시 애굽 사람들은 개구리를 신성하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나일강의 수호신 크눔의 아내이자 다산의 여신으로 여겨진 헤케트는 개구리의 머리를 한 여신으로 여인의 출산과 풍요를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개구리는 생명의 여신의 상징이었고, 또 개구리를 죽인다고 하는 것은 신성 모독이라고 여겼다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 개구리가 애굽을 덮게 하십니다. 왕궁과 침실, 주방과 화덕, 또 떡반죽 그릇까지 개구리가 들어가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수많은 개구리들을 나일강에서 올라오게 해가지고 애굽 전역을 뒤덮게 한 것이지요. 애굽 사람들이 신성하게 여긴 존재가 이제는 혐오스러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이 주권자이시며 인간이 섬기는 우상은 언제든 저주로 변할 수 있다는 메시지였습니다. 한 부부가 하나님께 물질의 축복을 구했습니다. 그들은 열심히 일했고 드디어 큰 사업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그리고 예배는 뒷전이 되고 주일에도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사업은 급격히 무너졌습니다. 그때 부부는 눈물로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축복을 구했지만 하나님이 없는 축복은 결국 저주가 되었습니다. 라고 말이지요. 하나님을 떠난 번영 결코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진정한 번영이고 복이라는 사실이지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적절한 은혜를 주십니다. 풍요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진짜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오늘 말씀에 보면은 바로의 요술사들도 개구리를 불러내는 흉내를 냈습니다. 그러나 개구리를 다시 돌려보내는 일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모방은 할 수 있어도 회복은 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지요. 인간의 능력은 한계가 있고 또 하나님만이 통제와 회복의 주권을 가진 분이십니다. 결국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가지고 그 개구리의 재앙을 거두어 달라고 하면서 결국 이스라엘을 내보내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오늘 팔 절 말씀을 보면은 모세가, 아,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고 그렇게 이제 약속을 하지요. 모세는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드렸고 하나님은 응답하셔서 개구리들이 나일강에만 머물게 하십니다. 그러나 재앙이 걷히자 바로는 다시 마음을 강팍하게 합니다. 그의 회개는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 위기 모면용 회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해 우리가 번영을 추구하되 그 번영이 하나님께 속해야 함을 분명히 하십니다. 어느 부유한 기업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복을 주셔서 이렇게 잘 됐다고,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셨다고 그렇게 늘 말했지만 정작 그의 삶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헌신도 또한 예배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큰 교통사고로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병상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했다고 해요. 그동안 나는 하나님을 이용했지 섬긴 것은 아니었습니다. 라고 말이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번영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것을 더 기뻐하십니다. 개구리가 나일강 안에 있을 때는 축복의 상징이었지만 경계를 벗어났을 때 결국 재앙이 되었지요. 인간의 욕심이 하나님의 경계를 넘을 때 그것은 곧 재앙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경계, 그것이 바로 말씀이고 율법 아닙니까? 그 율법과 말씀의 범위를, 경계를 넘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것을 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재앙과 심판을 불러오는 것이 된다는 것이지요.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셨지요. 그 순간 애굽 전역에 있던 개구리들이 죽기 시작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그 죽은 개구리를 한 곳에 모아 쌓아두었는데 그 악취가 얼마나 컸는지 온 땅에 가득했다고 하지요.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랬습니다. 생명과 번영을 상징하던 개구리가 이제는 죽음과 부패의 상징이 된 것이지요. 바로는 잠시 안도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절 십오 절에 보면은 숨을 쉴 수 있게 되었다 하는 그러한 표현이 나오지요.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그랬어요. 그의 교만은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들었고 결국 더 큰 재앙을 불러왔습니다. 어느 시골 교회에 늘 어려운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 가정은 가난했지만 늘 감사하며 살았는데 뜻밖의 많은 물질이 유산이 생기자 교회를 떠나고 세상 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몇 년이 지난 후에 그 집은 모든 재산을 잃고 병과 고통 속에 다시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없이 번영을 구했을 때 그때가 바로 자기 가정의 저주가 되었다는 사실을 말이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복을 누리되 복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개구리가 무더기로 쌓여 악취를 풍겼던 것처럼 하나님 없이 쌓은 재물과 명예는 결국 부패와 악취를 남깁니다. 바로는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재앙이 닥치면 잠시 두려워하기는 했지만 조금만 지나면 다시 교만해졌지요. 그의 신앙은 상황 신앙이었고 진정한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도 종종 바로와 같을 때가 있지요. 삶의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다가도 평안해지면 자기 중심으로 다시금 돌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이 위기 모면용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무엇을 번영이라고 부르느냐? 하나님이 없이 얻는 풍요가 진정 복인가? 진정한 번영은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만이 복이 되고 하나님이 빠진 번영은 결국 저주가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늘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 번영보다 주님을 원합니다. 축복보다 주님과의 동행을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복의 근원으로 삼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감사로 살아가는 우리 좋은교회 모든 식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에 저희들을 깨우시고 말씀 앞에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없이 추구하는 번영은 결국 저주가 되고 하나님 안에 있는 삶만이 참된 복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애굽의 개구리 재앙처럼 우리의 욕심과 교만이 복을 재앙으로 바꾸지 않게 하시고 주신 은혜 안에서 겸손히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 만족하게 하시고 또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번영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심이 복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을 따라 살며 감사와 순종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간구함에 늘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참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